설화가 나한테 신경을 많이 써주고 있었구나.
아, 그야 필리아는 이 세계의 사람이 아니잖아? 처음 보는 것도 많고 오해하고 겁먹는 일이 많잖아? 그런데 그 중에서 마음에 들고 안심이 되는 걸 찾았으니까. 그래서 다행이야.
<laughs> 설화는 참 이상해.
아?
처음엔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게 아닐까 생각했어.
<laughs> 아니.
나는 여왕님이니까 내게서 뭔가 얻으려고 나한테 잘해주는 게 아닌가. 그런데 계속 만나다 보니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서 뭔가 요구를 할 때도 됐는데 설화는 왜 나한테 이렇게까지 친절하게 대해주는 거야?
그냥? 필리아가 마음에 들어서?
호감만으로?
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친절하게 잘해줄 수 있지.
그치만
킨치만?
나는 여왕님인데.
짧고 간결한 한마디인데. 그 말 속엔 그녀가 꺼내지 못한 수많은 망설임이 들어가 있었다. 그거야 나도 알지. 일요일에 찾아와서 하루가 지나기 전엔 돌아가야 하는 여왕님이란 거. 그렇게 보니까 무슨 동화 속 사람 같다. 12시가 되면 땡 하고 돌아가는 신데렐라 같아.
설화가 나한테 잘해주니까 내가 계속 오게 되잖아. 근데 나는 설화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는걸. 상을 주고 싶어도 뭘 줘야 할지도 모르겠고 소금 왕국에 있는 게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고.
꼭 그런 give and take 관계도 생각할 필요는 없잖아. 뭔가를 받았으니 꼭 돌려줘야 되겠다고 강박관념을 가질 필요는 없어.
그렇지만 계속 받기만 하는 기분인데 설화는 그래도 괜찮은 거야?
실은 필리아가 이쪽 세계로 넘어오면 좋겠다 그런 상상을 많이 했어. 혹시 필리아도 똑같이 내가 소금 왕국으로 넘어갔으면 좋겠다고 그런 상상을 해보지 않았어?
응. 많이 했어.
그렇다면! 근데 당장 즉흥적으로 결정할 만한 일은 아니지?
응.
동감일세. 인생은 동화가 아니니까.
그래서야. 나는 네가 정말 마음에 들지만 나는 여왕이니까 책임져야 할 게 많으니까.
필리아는 가끔 보면 뭔가에 항상 쫓기면서 사는 것 같아.
어?
서두를 필요는 없잖아. 느긋하게 천천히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 지금 당장 바꿀 수 없는 걸 고민하기보다는 눈앞에 작은 행복이라도 누리는 게 어떨까 해서.
설화는 참 언제 봐도 낙관적이네.
그게 유일한 장점이거든. <laughs> 가끔은 너무 생각 없이 산다는 말을 듣기도 해.
그래?
킹치만 나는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생각하거든. 내가 아무리 계획을 세우고 노력을 해도 미래가 내가 생각한 대로 안 될 수도 있잖아. 난 이 길로 가고 싶은데 계속 강제로 저쪽 길로만 가게 될 수도 있고, 그런 상황에서 내게 주어진 유일한 자유는 그 상황을 어떤 마음가짐으로 대할까, 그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사실 신경 안 써. 신경 써도 생각대로 안 되더라고. 그래서 그냥 지금 눈앞에 지금만 신경 쓰고 있어. 어쩌면 필리아가 다음 주에 안 올지도 모르지.
그건
갑자기 포탈이 사라져 버릴 수도 있고, 소금왕국에 무슨 일이 생겨서 오고 싶어도 못 올 수도 있고, 그렇게 돼도 그다지 슬퍼하지 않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다고 해야 할까?
포탈 말이지.
그래서 난 지금 네가 행복해하는 모습만 봐도 그 정도로 만족해.
설화야.
필리아는 여왕님이니까 어느 날 더 이상 올 수 없다고 해도 이해해. 그냥 지금 이 시각들을 기억해줬으면 좋겠어.
그럼 기억할 만한 게 있어야겠네.
응? 필리아가 내게 다가왔다. 뭐 하려고요? 아! 아니! 아니, 아, 이건 좀 아니죠! 갑자기! 차가운 소금이 입술을 스쳐 지나갔다. 또!
이 정도면 기억할 만한 시간일까?
네! 아, 형님! 아, 나도 모르게 키스를, 키스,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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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를 당해서일까. 나도 모르게 공손해졌다.
왜 또 여왕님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은 필리아라고 불러줘.
필리아.
설화는 너무 착해.
꼭 그렇지만도 않은데. 관람차가 천천히 땅으로 내려간다. 나에겐 그게 꿈속에 있던 시간이 다시 현실로 돌아가는 기분이었다. 그리고 다시 그녀는 자신의 세계로 돌아간다. 더 이상 할 행동이 없습니다. 알았어. 홍보 좀 해주자. 여기서 멈춰버렸네. 아, 이번에도 손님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다시 식물원에서 데이트한다? 리뷰 같은 거 안 떴네요. 미라가 가게에 찾아왔다. 이거 먼저 해봅시다. 오늘은 식물원에서 필리아와 놀러왔다. 야, 이렇게 보니까 키가 2배로 차이 나는 것 같은데? 내가 무릎 꿇어서 그런가?
단모한. 이 선인장은 커다란 오이처럼 생겼네.
오이라고 하니까 빙수 위에 선인장을 토핑으로 올려볼까?
<laughs> 그거 괜찮다.
식물원에서 필리아와 즐겁게 지냈다. 고개를 돌려보면 옆좌석에 필리아가 앉아있다.
응?
아니야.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저 그 자리에서 나를 바라볼 뿐인데 왠지 나는 마음이 편안해졌다. 차를 타고 필리아와 함께 분식집으로 돌아왔다. 데이트가 끝나고 다시 방으로 돌아왔다. 이제 필리아도 원래 세계로 돌아가야 할 시간인데. <laughs> 이거 잘못 고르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아무거나 해. <laughs> 아무거나 해. 피리아와 입을 맞추었다. 관람차 때 먼저 해주셨으니까 이번엔 제가 먼저 해드리죠.
<laughs> 여왕이 선물하는 키스야.
아! 제가 먼저 한 줄 알았는데. <laughs> 왠지 절이라도 해야 할 것 같다. 올라가긴 올라간 것 같긴 한데. 광고판 설치. 오, 이렇게 합시다. 와! 할 거 되게 많은데? 장난 아닌데? 자, 쿨 뷰티한 느낌의 빙수가 있으면 한번 가볼 텐데. Cool beauty? Cool beauty? 뭐가 필요한데요? 석류 빙수? 아, 이거? 됐어. 성공했어. 이번엔 얘 거 한번 해볼까요?
오빠, 오빠. 요즘 매출 늘지 않았어?
아, 최근에 좀 올라가긴 했어. 레시피에 좀 신경을 쓰면서 가게를 돌아보다 보니 최근 손님도 늘고 매출도 늘긴 했다.
오, 그럼 이제 좀 있으면 건물 세우는 거야?
아, 그건 너무 나갔고 일단 그전에 빚부터 갚아야지.
아, 맞다. 시작할 때 빚이 조금, 조금 있었다고 했지?
조금이 아닙니다.
그래도 이런 페이스면 금방 빚 갚고 건물 올릴 것 같은데?
아까부터 왜 계속 건물 타령이야?
<laughs> 그야 장사 잘 되면 보통 건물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나 내 옆에서 붙어 다니려고?
아니면 오빠 돈 벌면 뭐 할 건데?
거기까지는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본 적이 없어서 돈을 벌면 뭐하지란 생각도 좀 와닿지가 않고 복권에 당첨되면 뭐 할까? 그런 고민을 하는 기분인데 최근엔 그냥 매일매일 빚만 갚기도 벅차니까 그런 건 돈을 번 다음에 생각해도 될 것 같은데?
에이, 미리 목표를 잡아두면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잖아.
목표라 돈을 많이 벌면 좋은 일이라도 할까? 기부?
아,
왜? 네가 그렇게 아무 말도 안 하니 되게 어색하다?
아니, 오빠 생각보다 되게 순수한 사람이다 싶어서. 당연히 건물부터 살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면 좋은 땅이라도 보러 다니던가.
너는 돈 많이 벌면 뭐 할 건데?
응? 나? 돈을 많이 벌면,
역시 몰라. 미라가 웬일로 골똘히 생각한다.
비밀?
에이, 뭔데?
<laughs> 꿈은 무슨. 일단 돈부터 벌어야지.
사기치네. 나한테는 말해놓으라 해놓고. 미라는 웃으면서 얼버무렸다. 내로남불이냐? 영업 시작! 아직도 12명이 최대인데. 자, 그러면은 식물원부터 갈까? 놀이공원부터 갈까? 놀이공원부터 갈까요? 뭐 스터디, 뭐 리뷰 없으니까 이따가 하고 놀이공원 먼저 갑시다. 오늘은 피리아와 또 관람차를 타게 되었다.
이 관람차 말이야. 좀 더 천천히 오랫동안 갔으면 좋겠어.
어? 왜?
<laughs> 그러면 설화와 좀 더 오래 단둘이서 있을 수 있잖아.
제 가게 문을 닫고 침실에서 다락방에 같이 지내도 됩니다만. 의미심장한 미소로 날 바라보니 괜히 가슴이 두근거린다. 오늘은 놀이공원에서 피리아와 즐겁게 지냈다.
데이트가 끝나고 다시 방으로 돌아왔다. 왜 또 갑자기 이거 빠른 스킵 있지? 이제 필리아도 원래 세계로 돌아갈 시간인데. 야, 또 이거? 이거 또 해도 되니? 아, 근데 너무, 너무 이거만 해도 좀 그렇긴 한데. 아씨. 또 저장합시다. 이거였냐? 204일차? 아따, 올해도 됐다. 또 해도 됨? 아, 또 해도 되는구나. 아! 아! 피리아와 입을 맞추었다.
계속 나만 바라봐야 해.
아!
알았지?
아! 아!
설화가 만약 나 말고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보이면
아!
나 엄청 슬플 거야.
피리아의 마음이 전해진다. 아, 이제 거의 다 올라가기 직전이긴 하는데요. 예. 자, 장사 시작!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과연 오늘 안에 엔딩 볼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오, 사람 더 늘어났어. 와, 갑자기 이렇게 많아? 마트에서 미라를 만났다고? 얘 갑자기 피리아께 할 게 많아졌네? 아, 이러면 좀 곤란한데. 초코빙수? 실패했어. 젠장. 한 번 더 만들어야 돼. 젠장. 한 번 더 만들자. 아직 돈은 좀 많이 있으니까. 오케이, 성공. 됐어. 성공이야. 근데 이거 다 꽉 차버리면 엔딩 보는 거, 아, 아니지. 이거 302일까지 해야 게임 종료란 거죠? 알겠습니다.
식물원 똑같을라나? 수영복 사러 간다. 마트에도 간다. 좀 더 올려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은 호감들을 한번 풀로 채워볼게요. 자, 오늘 식물에서 놀러왔어요.
단모환.
이건 스킵할게요.
그거
이것도 똑같은가 보네. 아, 이번엔 좀 다르네요.
돌아가는 길에 빙수라니. 행복해.
아, 괜히 넘어갔나? 아까 그 부분. 필리아는 행복한 표정으로 빙수를 먹었다. 차를 타고 필리아와 함께 분식집으로 돌아왔다. 데이트가 끝나고 다시 방으로 돌아왔다. <laughs> 이거? <laughs> 아, 계속 이래도 되는겨? 아, 계속 이렇게 뜨나 보네? 와, 이 정도면 거의 뭐 연인급 아니냐? 아, 뭐, 거절 안 하니까. 거절 안 하시니까, 그럼 기꺼이.
키스가 많이 능숙해진 것 같아.
<laughs>
혹시 다른 사람이랑 하는 건 아니겠지?
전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그 말 믿을게.
원래 하다 보면 익숙해지는 거라 그럴 수도 있지만 말이죠. 이제 한 칸만 더 하면 될 것 같긴 한데. 필리아와 수영복을 산다. 쉴 땐 쉬자.
<laughs> 물놀이라고?
편한 복장을 하고 바닷가에 가서 노는 거야. 나는 필리아에게 바닷가에 대해 이야기해줬다.
그렇구나. 여기는 따뜻하니까 바닷가에서 놀기도 하는구나.
그래서 바닷가에 있는 편한 옷을 사왔어. 한번 입어보는 게 어때?
응, 그래. <laughs> 야외에서 물놀이라니. 기대되는데?
혹시 막 비키니 이런 거 입히는 거 아니야? 비키니 입으면 이런 거 되게 부끄러워할 것 같긴 한데 글쎄다. 난 내려가 있을 테니까 다 갈아입으면 불러줘.
응.
수영복 뭘로 사왔는지 모르겠지만.
설화요.
아, 씨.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이거 나 설마 비키니 사올 거라고 생각을 못 했을까 말까 했는데 진짜였어. 아, 진짜. 아니, 주인공 팩이 있네 아주. 말투가 바뀌고 목소리가 착 낮게 깔린 걸 보니 뭔가 일이 꼬인 것 같다.
여왕은 그대의 말을 똑똑히 기억한다.
뭘요?
바다에서 입는 편한 옷이라고 그대는 그렇게 말했지.
편한 거 아니세요? 아, 역시 비키니 말고 전신 다 가려준 걸 사줬어야 됐어. 아, 이 주인공 이거 눈치가 없어가지고 말이죠. 맞는데요?
이게 어딜 봐서 편한 옷이냐? 이건 그냥 속옷이잖아.
아! 그런 거 아닌데요? 아, 이것은 수영복이라는 것입니다, 여왕님.
이러고 물놀이를 한다고? 정말?
네. 잘 어울려요, 여왕님.
이러고 밖으로 나간다고? 진짜?
아, 물론 바닷가 가기 전에는 옷을 입죠. 그러고 나가지 않고 바닷가 앞에서만.
여왕은 절대 이런 꼴로 밖에 나갈 수 없다.
아니면 거기 가서 갈아입어도 되는데.
그거나 그거나. 이 세계의 문화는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
필리아와 함께 바닷가로 놀러가고 싶었는데 이 모습을 보니 왠지 쉽지 않을 것 같다. 결국 실패함요? 뭐 호감도는 그대로긴 하는데. 자, 도움을 한번 받아봅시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 어서오세요. 신기한 아저씨가 또 왔다. 지난번엔 이것저것 도움을 받았지. 음식은 좀 나아졌는데 다른 게 마음에 걸리는군요. 네? 음식 말고 마음에 걸리는 거라면 식탁이 좀 불편하다고 해야 할지, 의자도 좀 불편하고. 아, 괜찮으시면 제가 좀 만들어 드릴까요? 네? 식탁을요? <laughs> 제가 이런저런 가구도 취미로 만들기도 해서 좋은 원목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아, 아니요, 괜찮아요. 그런 걸 받을 수는 없는데. <laughs> 아닙니다. 옛날 생각이 나서 옛날에 많이 만들었거든요. 최근에 손댈 일이 별로 없었는데 이것도 인연이니 만들어드리죠. 이상한 아저씨는 떠났다. 저 사람은 대체 정체가 뭐지?
생각보다 이게 길긴 하네요. 한 몇 시간 한 것, 한 5시간 이상 한 것 같은데. 좋아. 일단은 홍보를 한 번 더 해주고 가게를 엽시다. 야, 손님 더 늘어난 듯? 오케이, 사람 더 늘어났구요. 200만원이 됐다. 이번 해변에 놀러가는 것까지 생겼네요. 퀘스트 없고. <clears throat> 자, 이번에 해변가에 한번 놀러가 볼까요? 갈 수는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아무래도 옷을 새로 수영복을 새로 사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색하다. 어떻게 어떻게 필리아를 설득해서 바닷가로 놀러가기로 했는데, 아, 그 피부 호감도 좀 올리고 갈 걸 그랬나? 필리아는 한마디도 말을 하지 않고 꾹 입을 닫고 있다. 필리아?
날 불렀는가?
아까부터 한마디도 안 하길래 걱정거리라도 있어?
여왕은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는다.
역시 비키니를 입고 돌아다니는 게 마음에 걸리는 걸까? 아, 사실 설득을 하긴 했는데 중간에 편법을 썼다. 필리아를 어떻게 설득했냐면, 혹시 바닷가에 가는 게 무서워서 그래?
여왕은 그 정도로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렇게 떠보니 단번에 넘어왔었지. 막상 그래서 수영복을 챙기고 바닷가로 가고 있는데 필리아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나를 쳐다보기만 한다. 뭔가 못 가지, 못 갈 것 같아 라는 말이 걸려있는데 차마 자기가 한 말이라 철회를 못하는 그런 느낌이야.
설화야.
응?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꾹 페달을 밟았다. 필리아의 마음이 변하기 전에 얼른 해수욕장에 도착해야지. 바닷가에 도착해서 필리아가 비키니를 갈아입고 나왔다. 아! 필리아?
아, 왔어?
물에 안 들어가고?
<laughs> 그게 난 여기가 마음에 드네.
일광욕이 마음에 들어요? 혹시 물이 무서워서 그래?
아니거든? 여왕은 이 그늘 밑에 있는 게 마음에 들 뿐이다.
물이 무섭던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쳐다보는 게 부담스럽던가? 아마 둘 중 하나인 것 같다. 그래, 여기까지 와서 옷을 갈아입는 것도 되게 노력한 건데 여기서 굳이 필리아를 재촉할 필요는 없지. 지금 보이는 이 광경도 사실 마음에 들기도 하고. 그럼 오일을 <laughs> 발라줄까?
어? 아, 오일.
야, 이거는 뭐 <laughs> 야외에서 오래 피부를 노출하면 피부색이 바뀌거든. 그래서 선탠용 오일을 몸에 발라주는 게 좋아. 나는 오일을 손에 바르고 필리아의 어깨를 주물렀다.
잠깐!
응?
그대는 정말로 무모하구나. 여왕은 아직 그대가 내 맨몸에 손을 대는 걸 허하지 않았다.
이럴 때는 여왕님. 그럼 피부가 탈 텐데.
그렇다면 피부를 태우겠다.
아! 몸에 안 좋을 텐데. 수도 있고. 뭔 소리지?
그러면 등에만 살짝, 아주 살짝 바르는 거야?
다리는?
등이랑 다리만 살짝 하고 엉덩이는 됐어. 안 해도 돼.
네. 나는 필리아의 등에 오일을 바르기 시작했다. 필리아는 잔뜩 부끄러운 표정이 되어서 한마디도 못하고 있다. 이렇게 쑥스러워하는 걸 보니 참말로 귀엽네.
이상한 데를 만지면 여왕이 그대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다.
걱정하지 마시고 푹 쉬세요, 여왕님. 필리아가 조금씩 투덜거렸지만 그래도 마사지가